열왕기상 칠 장 앞에 육 장을 보면 육 장에서 솔로몬은 성전 건축을 시작합니다. 육 장 일 절에 보니까 출애굽한 지 사백팔십 년 만에, 또 솔로몬 왕위에 오른 지 사 년 이 개월 만에 일이 시작됩니다. 성전 외부와 내부 또 여러 장식들을 준비합니다. 성소와 그룹, 안뜰까지 다 이렇게 만들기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육 장 삼십팔 절에 보면 열왕기 기자는 이 모든 건축이 열한째 해 불월에 마쳤다라고 기록합니다. 십일 년째에, 십일 년째에 팔월에 마쳤던 것입니다. 그래, 그러니까 솔로몬 왕 총 칠 년 만에 성전 건축을 마치게 됩니다. 아버지 다윗이 못 이룬 성전 건축을 아들 솔로몬이 마칩니다. 그런데 솔로몬 왕은 이 성전 건축을 마치고 나서, 거의 다 마치고 나서 열왕기상 칠 장에 넘어오니까 자기 왕, 왕궁을, 자기가 지낼 집을 건축하기 시작합니다. 어, 열왕기상 칠 장 일 절입니다. 솔로몬이 자기의 왕궁을 십삼 년 동안 건축하여 그 전부를 준공하니라. 하나님을 모실 성전 건축에는 칠 년, 자신이 머물 집은 십삼 년, 무려 두 배의 시간과 정성을 들이게 됩니다. 원근각처에서 최고급의 재료를 공수합니다. 저 멀리 레바논의 최고급 재료인 백향목을 가지고 옵니다. 문, 창틀, 기둥을 만들게 됩니다. 거기다가 장가든 바로의 딸을 이곳에 지내게 합니다. 기둥 앞에 있는 주랑 그 근처에 바로의 딸을 지내게 하는 것이죠. 최고의 장소에 하나님 대신 이방 여인에게서 얻은 딸을 두게 되는 것입니다. 뜰과 집 안팎에 백향목으로 치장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말씀합니까? 하나님의 성전보다 내가 머물 집, 내가 살 집, 내가 살 궁전이 더 커야 한다라는 겁니다. 내가 하나님보다 더 크고 내가 하나님보다 더 화려하게 살아야 한다라는 것을 지금 열왕기 기자는 솔로몬에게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더 직관적으로 말하면 내일은 내가 맡아서 하고 내일의 하나님의 간섭은 굳이 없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나라와 번영과 영광을 상징하고 있는 이 왕궁. 문제는 내가 왕이고 내가 이 나라 주인이기 때문에 내가 드러나야 하고 내가 영광을 받아야 한다는 생각들이 지금 솔로몬에서 나타나기 시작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듣는 마음과 겸손한 지혜를 구했던 솔로몬 왕이 아니었습니까? 그런데 궁전 건축에 막대한 재정과 재료, 셀 수 없는 노동력을 투입하고 있는 죄를 범하기 시작합니다. 백성들의 피눈물과 백성들의 곡소리를 듣지 못하고 있는 지금 솔로몬 왕, 자기 영광과 자기 번영에 도취되어서 하나님의 법도와 율례와 또 계명의 길에서 벗어나고 이탈하기 시작하고 있는 솔로몬, 하나님께로부터 구했던 듣는 마음과 선악을 분별하고 있는 그 재판하는 지혜가 지금 솔로몬에서 사라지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분명하게 약속하셨습니다. 너가 나의 말을 잘 지키면 내가 너의 백성, 우리 백성 이스라엘을 결코 버리지 아니하겠다라는 이 약속이 점점 사라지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열왕기상 칠 장 십삼 절에서 솔로몬은 남은 성전 건축을 다시 시작합니다. 이 남은 성전 건축을 위해서 당대의 유명한 건축가 두로 그 해변가 지역에 살고 있던 납달리 지파 과부의 아들 히람을 고용하게 됩니다. 십사 절 말씀입니다. 그는 납달리 지파 과부의 아들이요 그의 아버지는 두로 사람이니 놋쇠 대장장이라. 이 히람은 모든 놋일에 지혜와 총명과 재능을 구비한 자이더니 솔로몬 왕에게 와서 그 모든 공사를 하니라. 놋 전문가, 그러니까 쇠, 놋 전문가인 히람, 지혜와 총명과 재능을 구비한 히람은 솔로몬의 요청을 듣고서 본격적으로 건축을 시작합니다. 두로 출신의 히람은 자기의 능력과 재능을 가지고 놋 기둥 두 개를 제작합니다. 성전 주랑, 성전 그 입구 앞에 세워진 놋기둥 두 개는 당시 세계에서 가장 최고급의 좋은 재료, 또 최고급의 디자인, 크기, 위용을 자랑하는 것입니다. 솔로몬의 성전, 궁전임을 저 멀리서 봐도 한눈에 알 수 있는 이 두 개의 기둥을 만든 것입니다. 그 기둥의 높이만 봐도 지금으로 따지면 십 미터가 넘는다고 하니까 당시 건축 기술로는 굉장히 뛰어난 성전 기둥이었습니다. 그리고 히람은 이 두 개의 기둥들의 이름을 짓게 되죠. 하나는 야긴, 또 다른 하나는 보아스입니다. 두로에 살던 이방 건축자에게서 나온 이름, 야긴, 그가 세우실 것이다 라는 뜻입니다. 보아스, 그의 힘으로 라는 뜻입니다. 두로 사람 히람은 솔로몬 왕궁 앞에 기둥 두 개를 올리며 고백합니다.
이스라엘 민족의 기둥, 금강 기초는 하나님의 힘으로만, 하나님의 힘으로써 세워져야 한다라고 지금 야긴과 보아스 기둥을 세우면서 말씀을 넣고 있는 겁니다. 아쉬운 것은 솔로몬이 이 기둥 이름을 지을 때 과연 자기도 이 기둥 이름에 적극적으로 관여했나라는 것입니다. 성경 말씀으로만 본다면 두로 사람 히람 한 사람을 통해 야긴과 보아스 이름을 지어졌다라기보다는 역대하 삼 장을 제가 또 보니까 솔로몬과 히람이 이름을 같이 지었을 가능성이 있다라고 말씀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열왕기상 칠 장에서도 역대하 삼 장에서도 이 열왕기 기자, 역대기 기자들은 이 두 개 기둥 이름을 솔로몬이 말씀과 기도함으로 받아 지었다라고 하는 이 말씀이 명확하게 기록되어 있지가 않습니다. 여호와의 계명과 율례와 법도를 지킬 솔로몬 왕은 당연히 이 두 개의 기둥의 이름을 지을 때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응답받아서 이름을 지어야 했습니다. 그런데 열왕기서와 역대기의 기자들도 야긴과 보아스의 기둥 이름을 솔로몬이 지었다라고 명확하게 말씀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이방신을 섬기는 히람이 거꾸로 이름을 짓는데 관여하고 있는 거예요. 이러한 상황에 저와 우리들이 반면교사를 삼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내 인생의 주관자, 내 인생을 떠받쳐 주실 분, 내 인생의 기둥이 되실 분이 누구신가? 야긴, 하나님께서 세우실 것이다. 보아스, 그에게 능력이 있다라고 오늘 나는 전심으로 인정하고 내 생활에서 고백하며 살고 있는가입니다. 저와 성도님 여러분에게 하나님은 내 인생의 기둥이십니까? 그렇다면 오늘 내 인생이 기울어져 갈 때 그 인생을, 기울어져 가는 인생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힘으로 떠받쳐 주실 것이라는, 떠받쳐 주실 분이라는 확신을 갖고 사시기를 바랍니다. 쓰러지고 넘어진 내 인생길에서 나를 세우실 분, 우리를 세우실 분, 야긴이 하나님 한 분이란 것을 믿음으로 고백해야 합니다. 그러면 우리들 신앙과 믿음에 하나님만이 내 인생의 주관자, 기둥이라는 것을 확신하며 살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십이 절의 말씀처럼 우리 머리에 하나님으로 인한 백합화의 꽃이 활짝 피어나는 것입니다. 이 두 기둥의 이름 야긴과 보아스를 누가 지었든지 간에 우리들 삶에 그가 세우신다, 그가 힘과 능력이 되신다는 고백이 오늘 우리 삶에 명확하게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오늘 우리가 사는 이 시대는, 이 세상은 혼돈과 무질서가 난무하는 시대입니다. 솔로몬과 히람은 열왕기상 칠 장 이십삼 절에 바다를 부어 만들었다고 합니다. 성경의 물은 무질서와 혼돈을 상징합니다. 바다를 만들었다는 것은 무질서와 혼돈들을 하나님께서 바로 잡으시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창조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 세상의 모든 무질서와 혼돈, 혼돈들은 하나님의 창조 질서 세계 안으로 들어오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바다의 물을 바다 그 그릇에 담았다라고 오늘 말씀은 기록합니다. 전 세계적인 불안과 이 자연재해, 기후위기, 사건과 사고, 전쟁과 폭력 속에 질서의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그래서 서로 내가 왕이다, 내가 위대하다, 내가 영광받아야, 내가 세워져야 한다라는 내가 주인공의 시대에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 세워져야 합니다. 하나님이 야긴이시기 때문이에요. 또한 내가 힘이 세서 내가 위대해서 졌다가 아니라 하나님의 힘으로 하나님 한 분만 영광받을 보아스의 하나님이 오늘 내 인생에 살아계셔야 합니다. 결국에 야긴과 보아스의 하나님이 내 인생의 중심이 될 때 우리의 무질서와 혼돈은 물론이고 세계의 무질서와 혼란, 위협과 갈등이, 긴장과 아픔이 하나님의 물두멍 바다로 인해서 하나님의 질서로 바로 잡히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법환교회 성도님 여러분, 오늘도 새롭게 한 주를 시작합니다. 야긴과 보아스의 하나님의 역사가 저와 여러분에게 굳게 두 기둥으로 세워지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인생길을 야긴과 보아스의 두 기둥들과 물두멍 바다로 든든히 받쳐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이 두 기둥을 성전의 주랑 앞에 세우되 오른쪽 기둥을 세우고 그 이름을 야긴이라 하고 왼쪽의 기둥을 세우고 그 이름을 보아스라 하였으며. 아멘. 주님, 월요일 아침 생명의 말씀으로 우리의 심령을 일깨우시니 감사합니다. 열왕기상 칠 장 야긴과 보아스의 하나님의 세우심과 능력이 우리 각자의 삶에 확실하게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나를 죄에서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